선생님과 엄마 손을 잡고 떡, 과일, 채소, 군것질 거리 등 갖은 물건을 장바구니에 담는 아이들. 맛있고 신선한 음식들이 한가득 있는 이곳에서 아이들은 잠시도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.
시장에 오니까 맛있는 게 많아가지고 아주 좋아요.
아이들의 호기심으로 가득 차 활기를 띠는 이곳은 서울 양천구의 한 전통시장인데요. 인근 어린이집 원아들과 가족들이 전통시장을 찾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서울 양천구와 시장 상인회가 함께 시장 나들이 행사를 마련했습니다.
전통시장 나들이 행사를 준비했어요. 그러니까 어린이집, 유치원 학부모님들이 현장에 그 전통시장에 방문해서 애들은 현장에서 물건을 실제 시장처럼 자기가 경제활동을 해볼 수 있어서 좋은 거고, 처음이 되니까. 그래서 양천구에서는 앞으로 여러 시장에 이런 행사를 더 확대해서 지속적으로 실시해서.
아이들은 장보기 쿠폰으로 필요한 음식을 구매할 수 있는 1,000원의 행복을 누려봅니다. 쿠폰을 소중하게 손에 쥐고 직접 물건을 사보면서 돈의 가치와 경제 원리를 자연스레 익힐 수 있는데요.
핫도그 1,000원 주고 샀는데 맛있었어요. 참이랑 김이랑 뻥튀기랑 경창시장에서 사서 집에 가서 엄마 아빠랑 먹을 거예요.
우리 아이들이 보통 부모님들을 따라서 마트나 대형마트 같은 데 가면은 수동적으로 우리 어머님들을 따라다니는데, 오늘은 우리 아이들이 직접 본인이 물건을 보고 사고 싶은 것을 직접 사서 자기가 먹어도 보고 또 엄마 아빠한테 또 선물도 해준다는 그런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전통시장이 좀 더 이렇게 활발해지게 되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시장 입구에 마련된 무대 위에선 아이들을 위한 공연이 펼쳐집니다. 다양하고 즐거운 체험으로 가득 찬 오늘의 나들이는 아이들에게 전통 시장에 대한 이해와 친근감을 높이는 시간이 돼주었는데요. 먹을 것, 볼 것, 즐길 것으로 가득 찬 전통시장을 체험한 아이들에게 시장은 이제 아주 신나는 공간이 되었겠죠?